많은 목회자들이 과부의 두렙돈을 예를 들면서 이렇게 가진 것을 희생적으로 하나님께 드리면 예수님께 칭찬을 받고 축복을 받는 사람이 된다 하면서 여러분도 그렇게 하셔야 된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. 물론 그 정신이야 얼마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지만 중요한 것은 내 재산을 희생적으로 드려야지 하나님께 축복을 받는다는 그 축복을 받기 위한 목적으로 내가 희생적으로 하나님께 헌금하는 것은 돈에 관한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. 사실 자신의 모든 재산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고 하나님의 소유 아닙니까? 그런데 내가 하나님 펀드에 투자해서 수백 배의 어떤 큰 거부가 되고 부자가 된다는 생각으로 돈을 드린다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무슨 투자 펀드 매니저로 생각하는 거와 뭐가 다르겠어요? 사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재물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을 인정하시고 내가 성경의 뜻대로 내 가족과 나를 위한 생계비와 구제와 선교로 되는 그런 의로운 열매를 맺는 씨앗으로 사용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지, 그냥 열심히 헌신적으로 교회에 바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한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기가 잘 분별하셔야 됩니다.